눈앞에 있는 청년은 이름이 성룡이었는데 뼈대가 남달라 어깨뼈 두 개가 마치 새의 날개처럼 펼쳐져 있었죠. 사부는 그가 만 명 중 한 명 나올까 말까 한 무술 천재임을 단번에 알아봤습니다. 그런데도 사부는 성룡에게 매일 천근짜리 쇠신발을 신기고 특수 제작한 뾰족한 물통을 메고 산 아래로 내려가 물을 길어 오라고 했습니다. 성룡은 평지에서도 한 발 내딛기 힘들 정도로 버거웠는데 그 상태로 수천 개의 계단을 오르내려야 했죠. 결국 체력이 바닥나 쉬고 싶었지만 바닥이 뾰족한 물통 탓에 물을 다 쏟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주지는 그 모습을 보고 게으름을 피운 거라며 당장 산에서 쫓아내려 했죠. 성룡은 억울했지만 차마 변명도 못하고 그대로 무릎을 꿇고 간절히 빌었습니다. 그의 진심을 본 주지는 한 번 더 기회를 주기로 했습니다. 그날 이후 성룡은 물을 나를 때 조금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어깨는 물집이 터져 피가 배어나오고 발은 쇳덩이처럼 무거웠지만 끝까지 버텼죠. 겨우 숨을 고르려던 순간 주지가 불쑥 나타나 다시는 게으름 피우지 말라며 이번엔 뒷산에서 장작을 패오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성룡은 소림에 들어온 지 벌써 삼 년이 지났는데 매일같이 하는 일은 장작 패기와 물 깃기뿐 무술은 단 한 가지도 배우지 못했죠. 답답함과 억울함에 시달리던 어느 날 술에 잔뜩 취한 노승이 비틀거리며 나타났습니다. 그는 성룡 얼굴만 보고도 속내를 알아챘고 장작 패고 물 깃는 게 소림의 기본이다. 물통은 다리 힘을, 장작은 허리를 단련하는 법이다. 라고 말해줬습니다. 성룡은 그제야 크게 깨달아 다시 무릎을 꿇고 무공을 가르쳐 달라 청했습니다. 하지만 술 취한 노승은 고개를 저으며 대신 눈앞에서 취권 한 세트를 선보였죠. 얼핏 보면 정신 나간 사람 같았지만 그 하체는 태산처럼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성룡은 더욱 확신했죠. 이 노승은 분명 세상에 둘도 없는 고수라는 것을. 그래서 그는 그대로 따라하며 취권 수련을 시작했습니다.